임시회 제이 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염동식 의원 나오셔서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평택항의 이 어, 경기항만공사의 경우는 어, 좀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인데요. 어, 평택항의 역사와 경기항만공사가 그동안 추진해온 업적을 좀 말씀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평택항은 지금부터 삼십 년 전인 천구백팔십육 년 조그만 곡계잡이 어항에서 엘엔지선이 입항하면서 태동했습니다. 그 후 십 년이 지난 이천 년에 처음으로 컨테이너선이 취항을 한 때부터 무역항으로 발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날 평택항은 전국 삼십일 개 무역항 중 자동차 수출입 일 위, 국제여객 이용자 수 삼 위, 컨테이너 처리 사 위, 총 화물량 오 위로서 한국의 오 대 항의 반열에까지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경기도는 일찍이 평택항의 발전 잠재력을 간파하여 중앙정부의 국가 피에이 즉, 즉 국가항만공사 설립을 요청하였으나 중앙정부가 이를 외면하자 경기도와 평택시 일부 재원으로 오늘날의 경기 평택항만공사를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경기 평택항만공사는 지금까지 국내 및 해외 기업 유치, 신규 항로 개설, 배후단지 개발, 화물 유치 인센티브 정책, 마린센터 및 홍보관 건립 등 여느 국가항만공사 못지않은 노력을 기울여 옴으로써 오늘날의 평택항 건설에 결정적인 기여를 해왔다는 점을 부인할 수 없을 것입니다. 물론 경기도와 경기도의회의 아낌없는 행재정적 지원이 있었기에 가능했다고 봅니다. 세계적으로 볼 때 뉴욕, 밴쿠버, 홍콩 등 경쟁력 있는 도시는 모두 훌륭한 항만을 갖고 있으며 국가와 지방자치단체가 항만 발전을 위해 적극 협력하고 있습니다. 이들 항구에 미치지는 못하더라도 부산항, 인천항의 수준까지 성장하기 위해서는 경기 평택항만공사의 역할이 그만큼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지사님께 질문드리겠습니다. 먼저 경기도의 미래 비전인 경기 비전 이공사공에는 항만을 통한 경제 부흥 정책이 있는가에 대한 질문입니다. 우리 도의 미래상인 경기 비전 이공사공에는 경기도의 유일한 항만 평택항을 활용한 미래 전략이 없는 것 같습니다. 항만에 대한 인식이나 전략이 하나 없이 경영, 경영 합리화 방안이 마련된 건 아닌지 지사님께 묻고 싶습니다.
네, 경기 비전 이공삼공에 평택항 활용 미래 전략이 포함되지 않은 것은 사실입니다.
어, 좀 아쉬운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물론 이 소관이 해양수산부 소관이기 때문에 어, 앞으로 경기도로 이런 권한 이양을 받아서 이 도주도로 발전할 수 있도록 이 기반 마련을 하겠습니다.
최근 경기도가 이제 공공기관 경영 합리화라는 이름으로 경기 평택항만공사와 경기도시공사를 통합하려는 게 계획에 있죠.
네.
예. 본 의원은 평택 출신 도의원으로서 매우 유감스럽다고 말할 수, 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도시와 항만 배후단지 개발 사업 모두 건설 사업으로서 중복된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양기관이 통합되어야 한다는 용역 결과는 정말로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입니다. 배후단지 조성 사업은 경기 평택항만공사 업무에서 십분의 일 정도에 불과하며 양 기관의 건설 사업의 성격도 전혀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정주와 생산시설 위주의 도시공사의 건설 사업과 관광, 물류, 무역을 전제로 하는 항만공사의 건설 사업은 그 성격이 매우 다른 것입니다. 특히 지금 경기도가 제시한 통합은 말이 통합이지 흡수 통합과 마찬가지여서 경기 평택항만공사가 제대로 임무를 수행할 수 있을까 하는 우려를 감출 수 없습니다. 경기 평택항만공사는 설립 이래 평택항을 대표하는 항만기관으로서 투자 유치와 세일즈를 성공적으로 이끌며 평택항을 만들어 왔습니다. 경기도의 의도대로 경기 평택항만공사가 다른 기관과 통합된다고 하더라도 경기 평택항만공사의 기능이 위축되어서는 안 될 것이라고 본의원은 생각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통합 대상 기관으로 경기도시공사보다는 업무 성격이 비슷하고 시너지 효과도 얻을 수 있는 황해경제자유구역청과 통합하는 것은 그나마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외재 유치와 항배후 도시를 건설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면 제가 충분히 이해를 하겠습니다만, 도시공사와 합친다고 하는 발상이 어디서 나왔는지 저는 도저히 이해를 할 수가 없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사님께서 다시 한번 숙고해 주시고, 또 항만공사를 통해서 평택항 개발과 또 평택항을 통해서 우리가 경기도의 세수 확보는 물론이고 경기도민들의 이 앞으로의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라도 항을 끼고 우리가 발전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은 잘못, 항을 끼지 않고도 발전할 수 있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사님께서 다시 한번 어, 숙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존경하는 의원님, 제가 이 오늘 공공기관 경영 합리화 관련돼서 여러 의원님들께서 질문을 주십니다. 근데 제가 오늘 답변을 드리기가 조금 그 적절치가 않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물론 이제 제 개인적인 말씀도 드릴 수 있겠습니다만 이 공공기관 경영 합리화는 어, 연정합의문 제십육 조에 의해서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연정실행위가 구성이 돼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야 도의원님, 민간 전문가, 도집행부 이렇게 모여서 안을 도출해냈고 지금 티에프티를 구성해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건 집행부의 의견이 아니라 연정 실행위 모두의 의견이기 때문에 이것이 바로 저는 연정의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집행부나 여당의 일방적인 입장이 아니라 모두가 모여서 합리적인 안을 도출해내고 그것을 통해서 해법을 찾아내는 거기 때문에 저는 의원님께서 이렇게 이런 자리에서 의원님의 생각을 말씀해 주시고 그것이 받아들일 수 있도록 토론하시는 것은 중요하고요.
올해는 평택항 개항 삼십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경기도와 평택시 그리고 해양, 예, 평택해양수산청 등 관련 기관들이 각종 기념 행사를 준비 중에 있고, 경기평택항만공사 측에서도 배후단지 이 단계 사업, 자동차 클러스터 조성 사업, 오투오 사업, 그리고 신규 항로 개척, 국제여객터미널 신축 등 새로운 신규 사업들이 산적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평택항을 통해 중국으로 수출되는 도내 우수쌀 등 농식품 수출에 대한 새로운 판로 개척을 위한 사업을 야심차게 추진하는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도내 농식품의 교역 물량 확대는 물론 도내 수출 농산물 증가로 인한 생산 농가의 활성화가 기대되는 이 중요한 사업이 통폐합이라는 암천을 만나면서 좌초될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어렵게 만든 수출의 기회가 한순간에 공중분해될 처지에 놓여 있다는 말씀입니다. 잘 아시는 바와 같이 대한민국은 삼면이 바다이고 내수보다는 무역에 의존하여 살아가고 있는 나라입니다. 통합을 할 경우 그동안 쌓아온 국내외 협력 파트너와 고객의 이탈은 물론 그동안 유치한 물동량도 인천항이나 대산항 등 다른 항으로 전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통합으로 인한 항만 발전이 명확하지 않다면 새로운 신규 사업들이 산적해 있는 만큼 통합의 시기를 최소한 조건부를 붙여서라도 늦춰야 할 것이고, 성과를 봐가면서 어, 조건부 존치를 검토해 주셔야 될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공공기관 경영 합리화 추진 협의회 용역 결과서와 같이 대내외적인 경제 저성장과 더불어 도 재정 악화로 전반적인 구조조정이 불가피한 실정에서 해당 기관이 존재 이유를 상실했거나 수요나 환경의 변화로 기관이 통폐합되는 것은 마땅한 일입니다. 그러나 그 방법에 있어서 명확한 논리와 기대 효과가 전제되어야 할 것입니다. 평택항은 경기도의 유일한 무역항으로서 지난 삼십 년간 우리 도의 관심과 열정으로 오늘날의 발전을 일궈냈습니다. 또한 한중, 한 에프티에이, 한 베트남 에프티에이 시대를 맞아 앞으로의 발전이 더욱 기대되는 곳이기도 합니다. 지사님께서는 이 자리에서 변함없이 평택항을, 평택항의 발전을 위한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하는 의지 천명을 좀 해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이번 용역 결과로 인해서 경기 평택 항만공사가 업무 수행에 있어서 위축되지 않도록 조치해 주실 것을 거듭 부탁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평택항은 아주 우리의 경기도의 또 대한민국의 주요한 소중한 인프라입니다. 이 평택항이 앞으로 대한민국을 대표하고 국제적인 무역항이 될 수 있도록 최대한 지원하고 노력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음은 어연 한산 산업단지 내 폐기물 처리 시설 용지 매매 관련 질문입니다. 어, 본의원은 지난 삼월 제삼백팔 회 제사 차 본회의 오 분 자유발언을 통해서 이미 말씀드렸죠.
네, 그렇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누구보다도 잘 알고 계시죠.
네,
지속적으로 주민 민원을 해결하는 방향으로 하겠다. 근데 주민들은 지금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다고 하는 것이고, 평택시에서도 이 부분은 포승공단에 있는 뉴그린이라고 하는 그 폐기물 처리장을 가지고도 앞으로도 십 년 이상 뭐 그 이상도 평택에서 발생되는 폐기물을 충분히 하고도 남을 여러 가지 그 폐기물 공장들이 있다. 뉴그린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그래서 어, 더 이상 이 폐기물 공장 필요 없다라고 평택시에서도 의견을 낸 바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알고 계신가요?
거기까지는 제가 내용을 모르고 있습니다.
아, 거기까지 모르시는가요?
네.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어, 그 지금 구집이 지난 십칠 년 동안 이, 이 폐기물 처리장이 없어도 됐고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평택에서 발생되는 폐기물을 처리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폐기물 처리 이 시설 그 용지라 해서 꼭 폐기물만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조치하는 것은 상당히 문제가 있다고 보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앞으로 그 지역 주민들이 절대 용납할 수 없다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설득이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거에 대한 답변을 좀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 경기도시공사와 평택시가 이렇게 이제 협업을 해 나갈 테고요. 어, 뭐 평택시에서 지금 용도 변경 검토를 지금 추진하려고 검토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뭐 이런 내용과 함께 하는데 우리 주민들께서도 이런 간담회를 개최를 하는데 이걸 너무 이 강압적인 분위기로 몰고 가셔서 이게 간담회가 진행이 안 되도록 하는 것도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정상적인 주민 간담회를 통해서 의견을 제시해 주시고 그러면서 경기도시공사와 평택시가 함께 노력하는 이러한 좀 합리적인 방안이 모색이 됐으면 합니다.
어, 그래서 그동안 그 뒤에 이제 그런 문제가 있다고 해서요. 이미 간담회를 연 바도 있고요. 또 주민들은 그 민원, 어, 민원을 또 어, 낸 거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 정도 어, 저희들이 그 평택시에서도 어, 굳이 이 폐기물 처리장이 거기에 들어설 어, 이유가 없을 정도로 평택에서 충분히 예, 지금 있는 시설만 가지고도 충분히 가능한데 이 부분에 대한 대안을 뭐 지금 당장은 아니시더라도 지역 주민들이 계속 그 특약 사항에도 넣어놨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보거든요. 를 설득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주민만 설득하려고 애쓰실 게 아니라 매수자도 어, 설득을 해서 같이 논의해 나갈 수 있는 합의적인 방법을 좀 잘 선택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그 의원님도 많이 좀 도와주십시오. 우리 주민들과 또 이게 합리적인 대화가 돼서 좋은 방안이 나올 수 있도록.